안녕하세요, 리치입니다. 이번에 현 패치 구 점 이일 패치 기준 mid 챔피언들의 tier list를 만들어 봤어요. 제가 게임하는 챌린저 랭크 게임 기준으로 만들었고, 까먹은 champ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영상에 안 나오는 champ 댓글로 물어보시면 답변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tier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다른 방송이나 유튜브에 가서 리치님이 이거 일 tier라던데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바로 영 tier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무조건 ban되거나 pick되거나 둘 중 하나인 champ들인데요. 판테온 뭐 대회에서도 맨날 ban당하고 현상계에서도 맨날 ban당하는 pick이죠. 요즘 nerf돼서 좀 ban이 안 나오긴 하나 언제든지 상대팀으로 나오면 충분히 까다로운 pick입니다. 룬이나 카운터 같은 거는 여기 아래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판테온 했을 때 제일 까다로웠던 게 진짜 오리아나가 제일 까다로웠어요. 라인전이 너무 힘들었고, 그 다음은 키아나. 키아나는 뭐 nerf를 받았지만 아직도 충분히 사기 pick이고, 깽웅과 적 정글을 원콤시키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한번 발이 풀리면 map 장악력이 너무 사기라서 언제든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트페인데요. 트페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왜 트페가 영 tier야? 이럴 수도 있는데, 트페가 사실 요즘 챌린저 구간에서는 진짜 ban 아니면 무조건 pick이 나오거든요. 물론 도파님의 영향도 있긴 해요. 근데 좀 많은 사기캐들이 nerf를 당하고 지금에 와서는 이제 어떤 champ가 와도 라인전을 거의 대부분 반반 갈 수 있고, 그리고 깽웅이 너무 좋아가지고 상대방한테 정화 spell을 강제할 수 있고, 기본 공격 속도가 빨라가지고 도벽도 뜯기가 너무 쉽고, 일단 passive가 너무 좋아가지고 템도 엄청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궁이 너무 좋아요. 궁이 너무 좋아서 최근에는 요즘 meta가 대회에서도 보셨겠지만 약간 bottom과 정글에 붙어서 다니는 meta거든요, mid가. 그래가지고 트페가 너무 tier가 많이 올랐다. 제 생각에는 nerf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말리기가 힘들어, 힘들어가지고 일단 트페는 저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영 tier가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영 tier들을 보면 느낄 수 있는 점은 mid는 로밍 meta, 그리고 깽홍이 좋은 애들이 좋고 로밍이 좋은 애들이 좋고, 그리고 정글 bottom에 붙어서 씨씨를 넣어줄 수 있는 애들이 좋아요. 왜냐면 정글이 딜러 champ들이 많고 mid가 씨씨만 받쳐주면 순식간에 적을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씨씨 mid laner들이 좋다는 거. 뭐 일 tier, 영 tier들이 없으면은 나오는 pick들인데, 아칼리 같은 경우는 뭐 언제나 선pick 카드로도 무난하고, 아칼리 할 때 조심해야 될 점은 저희 tier 기준으로는 트페, 도벽 트페가 나오면 답이 없어요, 진짜. 그냥 라인전부터 한타, 로밍 어떤 거든 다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아칼리 할 때 트페가 진짜 힘든 것 같고, 다음 mid 케일. 근데 최근에는 top으로 더 많이 써요, 케일을. 그래도 mid로도 쓰는 경우가 있고, 육 렙까지만 버티면 되는데 육 렙 전에도 솔직히 버티기가 그렇게 힘든 게 아니거든요. 힘든 게 아닌데 말려도 원딜한테 궁 셔틀만 하면 일 인분입니다. 물론 여기는 챌린저 tier라는 거 원딜들이 프로기 때문에 무적만 줘도 혼자서 다 해요, 진짜. 다음은 원래 이렐리아가 좀 tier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적폐들이 좀 많이 nerf가 되고 최근에 다시 나오는 게 키아나, 트페, 라이즈, 오리아나, 신드라, 미드 케일 이런 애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렐리아를 언제 뽑아도 나쁘지 않은 픽이 됐어요. 그리고 뭐 딱히 카운터라고 하면은 레넥톤, 빵테, 아칼리 정도가 있는데 레넥톤은 최근에 미드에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판테온은 무조건 필ban이고 아칼리 같은 경우는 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미드루시안. 이 미드루시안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나와요. 픽이 진짜 많이 되는데 승률은 <laughs> 잘 모르겠어요. 라인전은 다 이겨요. 근데 라인전 한정으로는 진짜 다 이기고, 키아나, 빵테온, 탈론 이런 암살자들 이런 애들 상대로 진짜 좋습니다. 대신 템트리 같은 경우는 몰락 정수를 가지만 빌지워터 이후에 닌자의 신발을 섞어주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일 tier들은 그냥 좀 영 tier들이 없을 때 선pick을 가능한 챔프 위주로 골랐고, 그 다음 이 tier. 이 tier champ들은 좀 상성을 타는 챔프들이 많지만 상성만 맞으면 일 tier 이상의 성능을 내는 애들인데, 갈리오 갈리오 같은 경우는 상향이 진짜 많이 됐어요, 꾸준히. 그리고 bottom 정글을 sitting해주는 메타에 있어서 정말 좋고, 대신 선pick은 진짜 힘든 게 뭐냐면 상대가 내가 갈리오를 선pick했을 때 정화 루시안, 정화 이즈, 정화 베인 같은 픽이 나오면은 하루 종일 타워 앞에서 받아먹기만 해야 돼가지고 로밍도 힘들고 정글도 괜히 봐주다가 말리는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조이. 조이는 그냥 닥치고 선pick이 가능한 픽이 맞아요. 그래서 일 tier로 놀까 이 tier로 놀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약간 라인전을 이기고 말고는 약간 별풍선에 걸려가지고 좀 이 tier로 놨고, 솔직히 라인전 자체는 조이가 워낙 강해가지고 다 이길 수 있고, 하지만 라인전을 못 이기면은 좀 많이 약해지는 픽이 맞아요. 그리고 라이즈. 롤드컵에서 거의 압도적으로 좋은 승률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라인 조절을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커요. 내가 밀고 싶을 때 무조건 밀 수 있어, 항상 초반에. 그래서 집탐을 많아 털어가지고 혼자 편하게 잡을 수 있고, 뭐 갱을 조심해야겠죠, 라이즈 같은 거 할 때는. 레넥톤 선pick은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후pick 카운터용인데 뭐 상대로 후픽으로 뽑냐 이거를 말해주자면은 뭐 야스오라던가 탈론이라던가 키아나라던가 약간 mid 암살자, 에이디 암살자료 나오면 추천드리고요. 이거 뽑았을 때 상대 뭐 메이지 나오고 미드퀸 같은 거 당해보면 진짜 토 나옵니다. 제가 당해봤기 때문에. 미드스타 제가 좀 많이 쓰는 픽인데 요즘 좀 트페, 오리, 라이즈 같은 메이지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냥 뽑아가지고 카운터 할 때가 많거든요. 대신 선pick은 진짜 힘들고 후픽을 추천드려요. 선pick 할 거면은 원딜이 좀 아래 픽이어가지고 원딜이냐 미드냐 심리전을 걸 수 있을 때가 좋지 않나 싶습니다. 신드라도 이제 후픽으로 뽑으면 정말 좋고요.
뭐 라이즈나 이런 애들 나왔을 때, 라이즈, 특히 라이즈, 그냥 라이즈 나왔을 때 뽑으면은 웬만해서는 좋아요. 라이즈 상대로 라인전 주도권을 무조건 가져올 수 있고, 깽홍도 신드라가 훨씬 좋고 사거리 우위에 있기 때문에 라이즈 상대로 뽑는 거 추천드리고, 탈론, 이거는 진짜 말이 많았어요. 탈론은 챌린저 구간에서는 안 먹힌다, 프로들 상대도 안 먹힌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텐텐이라고 천백 점 이상의 탈론 원챔이 나왔어요. 그 친구가 학생인데 엄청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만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너무 강합니다. 너프 좀 해주시고요. 텐텐이 말로는 미드 카밀이 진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녹, 이렐리아, 녹턴, 레넥톤 같은 경우는, 아, 레넥톤도 진짜 힘들고 하고, 미드 녹턴이나 이렐리아 같은 경우는 할만하다고 하고, 유림의 주먹 먼저 가면 키아나 괜찮대요. 근데 이거는 텐텐이가 아닌 다른 탈론 유저의 얘기였고요. 뭐 삼 티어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쓰레기 아니면 들어가는데 여기 이 정도? 뭐 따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사 티어, 얘네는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후픽으로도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애들인데 요즘 너프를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그냥 쓰레기가 된 사일러스, 이건 진짜 쓰지 말고요. 미드 파이크 같은 경우는 양악용으로는 좋고 진짜 진짜 자기가 그 파이크 장인님, 그 헤이스트님만큼 할 자신이 있다 그러면 쓰고, <laughs> 그거 아니면은 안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정글 의존도가 크고 너프가 많이 돼서 라인전 유지력이 약하기 때문에 힘을 발휘하기 전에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니코 같은 경우는 진짜 요즘 너무 꾸지고, 럭스, 아지르, 코르키 등등 주도권이 없는 챔프들이 대부분 좋지 않습니다. 이상이고요. 어, 뭐 질문이나 안 나온 챔프들 중에 제가 말하지 않은 챔프들 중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알려주겠습니다.